안녕하세요. 시계전당의 시계형아입니다. 얼마 전 스와치 브랜드와 함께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벤트에 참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한 100분 정도 댓글 남겨주실 줄 알고 이벤트 상품을 고작 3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다음 이벤트 때는 훨씬 많은 분들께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지금쯤이면 당첨되신 분들께서 이벤트 경품을 받으셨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벤트 당첨되신 3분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이벤트 경품으로 내걸었던 스와치의 크리스마스 산타 에디션 시계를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이 시계는 스와치가 2020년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선보인 특별 한정판 시계인데요. 정식 명칭은 호호와치 에디션이라고 합니다. 제가 시계 생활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시계를 봐왔지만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시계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산타클로스를 정면에 새겨넣은 것이 특징인데, 단순히 산타 얼굴을 새겨넣은 게 아니고 아주 유머러스한 스토리를 시계에 담았습니다. 자세히 보면 산타가 바닥에 엎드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배송하다가 눈 속으로 추락한 모습을 그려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딱 보고 왜 산타가 만세를 하고 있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자세히 보면 산타가 눈 속에 추락해서인지 바닥에도 금이 가있죠. 자, 그러면 잠시 스와치가 이 시계에 담아낸 재치있는 스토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배달하려다 탈선을 하고 말았어요. 끝없이 밀려들어오는 크리스마스의 소원들과 선물 리스트에 도착한 메시지를 확인하려 아주 잠깐 한눈을 판 사이 꽈당, 그의 썰매가 눈 속으로 추락하며 산타클로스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도 산타클로스가 치료받는 동안 그의 팀원들이 대신해서 선물을 배달해 줄 거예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추락하신 산타 할아버지가 좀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참 재미있는 스토리로 이번 호호와치 컬렉션을 재치있게 설명한 것 같아요. 그냥 산타클로스 얼굴 새겨놓고 산타 에디션이라고 했으면 별 볼 일 없었을 것 같은데 스토리랑 유머러스한 그런 산타 그림이 이번 에디션을 아주 제대로 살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디자인이나 재치있는 스토리 측면에서는 아주 높은 평가를 주고 싶네요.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젤리젤리한 투명 케이스를 기반으로 제작이 됐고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연상시키는 깔끔한 흰색으로 꾸며져서 더욱 화사한 분위기를 내는 것 같네요. 그리고 스트랩에도 눈이 내리는 듯한 프린팅을 적용해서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연상시켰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크기인데요. 제가 착용을 해보니까 41mm 크기가 딱 적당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두께도 한 10mm 정도로 딱 적당한 편이고 무게도 345g으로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딱 예쁜 사이즈의 시계가 아닐까 싶네요. 자, 그러면 잠시 제 설명은 제쳐두고 이 시계의 귀염 뽕짝한 실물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잘 보셨나요? 실물이 정말 귀여운 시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시계는 쿼츠 시계이기 때문에 스와치가 실시하고 있는 배터리 평생 무상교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요. 솔직히 밖에서 배터리를 교체하면 5,000원 받는 데도 있고 많게는 10,000원 받는 데도 있고 그런 배터리 교체 비용이 나오는 게 정말 아까웠는데 스와치는 평생 동안 무료로 배터리를 교체해주고 있습니다. 덕분에 제 고물 스와치도 공짜로 배터리를 교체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스와치는 역시 쿼츠가 가성비 짱인 것 같습니다. 정말 한 5번만 배터리를 교체받아도 거의 뽕 뽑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스와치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선보인 산타 에디션을 살펴봤는데요. 내년에는 또 어떤 홀리데이 에디션을 선보일지 정말 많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스와치 브랜드와 함께 다양한 이벤트를 많이 준비해 볼 예정이니깐요. 구독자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끝으로 이벤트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조금 늦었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따뜻한 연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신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